화면에 보고 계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도 있고 네이버 밴드, 각종 뉴스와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또 올려드리고 있으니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을 하셔서 추천 받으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쎈님입니다. 어, 자, 오늘 매매는 잘 하셨습니까? 예, 금요일날 최근 들어 가장 강하게, 예, 시장이 하락을 했습니다. 예, 시장이 하락을 했고, 뭐 이제는 뭐 어떻게 될까요? 오늘 뭐 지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사십오 분 차트를 보면 뭐 완벽하게 좀 이렇게 치고 올라가 주면 참 좋을 텐데요. 예, 그게 아닙니다. 맞죠? 예, 그래서 내일은 또 살짝 실망, 실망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 예, 좀 미리 대비를 하고 매매를 좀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예, 뭐 살짝, 예, 뭐 상승을 하면서 이런 어떤 이제 사십오 분 차트에 이렇게 지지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 뭐 이 친구가 뭐 실제 이 자리에서 이렇게 뚫고 올라오면서 뭐 다시 이렇게 뭐 <clears throat> 이렇게 가는 게 가장, 예, 좀 이쁜 그림인데, 맞죠? 이쁜 그림인데 또 그게 또 그렇게 안 된다라고 했을 때는, 어, 우리가 조금, 예, 좀 신중하게 매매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일단 오늘 그 텔레그램 방으로 입장하신 분들에게 그 HJ중공업, 예, HJ중공업입니다. 한번 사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뭐 사실 이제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 관세 관련해서 이제 조선 관련주들은 어 좀 수혜를 좀 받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맞죠? 그래서 오늘 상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자, 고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맞죠? 예, 그렇게 상승을 했고, 그리고 세진중공업도 한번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오일선 지지하는 걸 보고 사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뭐 또 대북주들도, 예, 뭐 제이에스티나 이런 친구들도 한번 사보세요. 예, 사봅시다. 매수, 매수합니다 라고 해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대북주들은, 어, 이제 한미 두 정상이 만나기 전까지는 <clears throat> 조정을 주면서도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런 것들도 조금 괜찮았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뭐 좋은 사람들, 뭐 좋은 사람들, 이런 친구들도 예, 한번 보세요. 오늘 뭐 고가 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런 친구들, 예, 뭐 대북주들은 다 괜찮죠. 대북주들은 괜찮습니다. 뭐 코데즈컴바인 이런 친구들도 추가로 상승할 수 있고, 뭐 제이에스티나 이런 친구들도 어, 현재 자리에서 한 오천사백 원까지는 예, 이렇게 힘이 들어와서 저항대를 뚫었다라는 것은, 이런 저항대를 뚫었다. 여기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다 탈출을 시켜줬어요. 예, 상한가 한 방으로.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올라오면 팔죠. 예, 여기에 이제 물려 있는 분들은 요렇게 올라와 버리면 <clears throat> 얼씨구나 하면서 좋다고 물린 거 탈출한다 생각하고 팔아버립니다. 그랬더니 어때요? 예, 더 가버리죠. 예, 더 가버립니다. 예, 더 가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은 내가 팔고 나면 더 가더라. 꼭 내가 팔고 나면 상승하더라. 예, 내가 사면 내려가더라. 예, 그게 뭡니까? 바로 이제 매수 자리와 매도 자리를 모르기 때문에 일어나는 어떤 상황인 거죠. 예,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텔레그램 방에다가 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이제 금일장 초반에 뭐 세진중공업 오일선을 지지하면, 예, 양봉을 지지하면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대한조선은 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금요일 종가 위에서 양봉으로 지지해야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음봉으로 밀리는 종목들은 절대 매수하지 마라 라고 전략을 드렸죠. 그리고 에이치중공업 예, 십일선 지지 양봉하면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이에스티나 코데즈컴바인, 뭐 일신석재, 예, 진입 가능하다 해서 이렇게 전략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플라스틱 관련주, 예, 좀 많이 상승도 했지만 세림 비엔지 보유 중인 분들은, 예, 수익을 좀 챙겨라. 근데 세림 비엔지가 끝난 게 아니죠. 예, 그래서 남북 경협주 같은 경우에 뭐 신원, 인디에프, 뭐 아난티 이런 것들, 뭐 제이에스티나 코데즈컴바인 이런 것들, 예, 두 정상이 만날 때까지는 재료가 연속적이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것들 자 보시면 뭐 이런 분들 자 한번 보세요. 함께 하시는 분들, 예, 쎈님이 운영하는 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모티콘, 예, 뭐 드래그까지 다 되는 어떤 그런 방입니다. 그래서 뭐 복사도, 예, 복사는 안 되네요. 예, 아무튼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서 이 방송을 보시고 이제 아래 텔레그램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음, 쎈님이 운영하는 방이라고 해서 텔레그램 주소가 있습니다. 그 방으로 입장하시면 장중에 그리고 장 초반에 괜찮은 종목들이 있으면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들, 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카카오페이 좀 지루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예. 아무튼 오늘 뭐 에이아이 관련해서 오 대 그룹, 오 대 기업들을 선정을 했는데 카카오가 떨어졌어요. 예, 떨어졌다고 끝이 아닙니다. 맞죠? 근데 왜 카카오가 떨어졌는데 수급은 이렇게 많이 들어오는 걸까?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거기에 선정이 안 됐다라고 해서, 예, 뭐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케이티도 떨어졌고, 뭐 카카오도 떨어졌고, 예, 뭐 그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예, 그게 문제가 되진 않고요. 예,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시원하게 수급이 좀 들어와 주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습니다. 예, 장중에 거의 한 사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자, 이제는 조정을 다 받은 듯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아우 나는 뭐 계속 쳐다보고 뭐 그냥 샀다 팔았다 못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에 이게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장주입니다. 대장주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현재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조금 지루하게, 예, 가고 있는 모습들은 오늘 수급 많이 들어왔어요. 뭐 다날, 더즌 이런 친구들 수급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조금 지루하게 가는 이유가 있죠. 예, 뭐 가이드라인이 안 나오니까, 예, 가이드라인이 안 나오는데 뭐 이 친구들이 슈팅을 낼 이유가 있겠습니까? 맞죠? 뭐 법제화가 통과가 되고 뭐 어떻게 진행을 하겠다. 예, 그리고 뭐 자본금이 오십억이든 뭐든 간에 어떤 가이드라인이나 어떤 절차가 하나씩 하나씩 튀어나와야지만이 이런 친구들이 이제 상승할 수 있는 어떤 힘을 받을 수가 있고, 맞죠? 그리고 이제 곧 임박한 것 같습니다. 이제 곧 뭐 팔월 달에, 예, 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뭐 카카오페이, 뭐 다날부터 해서, 예, 뭐 다날, 예, 다날, 예, 요런 것들, 예, 그리고 뭐 더즌, 예, 뭐 미투온, 예, 뭐 많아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뭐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뭐 이런 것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굉장히 많아요. 위메이드 플레이, 뭐, 예, 쿠콘, 예, 헥토 파이낸셜, 뭐 이런 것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뭐 실질적으로 굉장히 바닥권에 있는 친구들이 좀 많고 올라간 친구들은 좀 많이 올라갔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법제화 통과되고 어떤 가이드라인이 제시가 되면서 법제화가 통과되고 하면 이 친구들이 줄기차게 상승할 수 있는, 어, 분명히 이유는 있다. 예, 하지만, 어, 조금 안정형으로, 어, 나는 주식을 좀 하고 싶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페이, 그리고 이제 뭐 카카오뱅크 뭐 이런 것들을 좀 사두시면 좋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뭐 이제 더 이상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한다면 한번 사보세요. 예, 한번 사보시면 뭐 이십일선만 뚫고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는, 예, 저는 요 깜장색이 이십일선입니다. 네, 이십일선을 뚫고 온다, 뭐 뚫고 올라온다라고 했을 때는 뭐 이런 친구들이 뭐 이 자리나 뭐 이 자리를 뚫는 건 일도 안 됩니다. 뚫고 나면 이 친구들은 사실 뭐 최고가가 공모가 그때 구만 사천사백 원까지 갔던 친구였는데 맞죠? 예. 그 현재 자리 이만 칠천 원입니다. 어디까지 갈지 알 수가 없죠. 뭐 카카오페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 육만 천, 육만 천 원 팔백 원인데 이거, 이거 이 자리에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는 거는 여러분들 일도 아니에요. 예, 그래서 이 카카오페이를 절대 무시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카카오페이를 조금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좀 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시겠죠? 예, 그렇게 좀 하시면 좋겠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오늘 상승했는데도 굉장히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예, 자, 수급이 많이 들어왔고, 이제 원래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좀 밑으로 빠져야 되는데 매도세가 나오면서 아직까지 갈 길이 멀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주봉을 한번 보면 어, 뭐 아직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예, 이 자리입니다. 예, 락은 뭐 배당이 걸려서 뭐 가격은 떨어져 있지만, 예, 뭐 이런 자리까지도 우리 충분히 현재 자리에서 거의 한 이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보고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높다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안 되고요. 예, 일 차트에서는 굉장히 높아 보이지만, 예, 뭐 결론적으로 뭐 이런 자리에 있는 친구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한번 보자고요. 예, 그래서 뭐 정말 추세가 계속 붙고 꺾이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이 오만 원짜리까지도 우리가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 이 물량들을 다 소화해냈을 때. 예, 그래서 이 장기 저항선에 있는 어떤 이런 연도가 이천십팔 년도인데 이제는 한번 치고 가야 되는 어떤 그런 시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예, 그래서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셨다, 예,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네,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하셔도 되고, 지켜보고 있다가 어, 눌림으로 가다가, 예, 뭐 예를 들어서 눌림으로 가다가 양봉 싹 지지해 주면서 갈라고 할 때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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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셔도 되고, 이건 뭐 단타잖아, 그죠? 단타고, 예, 뭐 그리고 또 뭐 있습니까? 이 눌림목으로 모아가는 어떤 스윙, 이제 여기서부터 하, 이제 뭐 모아가고 하루 이틀 모아갔는데 바로 바로 이렇게 빵 터지는 게 스윙이지 않습니까? 예, 하루 이틀 삼 일 모아가다 빵 터지는 거. 그래서 저는 그냥 꾸준하게 뭐 내려가든 그냥 계속 가지고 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분들이 이제 중기로 가져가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단타가 답이고 스윙이 답이고 뭐 중기가 답이다 뭐 이런 것들은 없어요. 그래서 중기를 가져가는 이유는 뭡니까? 예, 뭐 실질적으로 뭐 이런 어떤 우상향으로 가겠다라는 거죠. 근데 사실 이제 이 안에, 이 안에, 이 안에, 예, 뭐 단타와 스윙이 다 들어가 있는 거 아닙니까? 맞죠? 예, 그래서 본인의 성향에 맞게끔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중공업은 내일 한 번 더 이렇게 밀리지 않으면 양봉 키면 한 번 더 치고 나갈 수도 있어요. 예, 이런 것들도 좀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 밑으로 밀려도 방심하지 마시고, 예, 걱정할 필요 없고요. 밑으로 밀려도 급하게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예, 오일선 붙는 자리까지 딱 기다렸다가 한번 칠 때 그때 여러분들께서 다시 수익을 또 챙기셔도 되고, 뭐 한 오일선 이탈, 강력하게 이탈할 때까지는 한번 가져가 보셔도 좋고, 예, 각자의 성향에 맞게끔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세진중공업은 조금, 예, 밀려, 밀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 친구가 이제 오일선을 치고 이렇게 올라올 때, 예, 이런 자리를 지지해 준다라고 하면 뭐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가 되는 어떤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밑으로 밀려버리면은, 예, 조금 아쉬운 어떤 흐름이 나올 것 같고, 이 자리는 지지를 해줘야죠. 이 자리는 지지해줘야지만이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승입니다. 일승, 일승, 일승 요 친구도, 어, 내일 만약에 양봉 키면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내일 양봉 키면 쭉 올라갔다가 다시 이렇게 뭐 꼬리를 달 수도 있겠죠. 예, 요, 요런 흐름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 오일선을 이탈하는 음봉이 출현을 했다라고 한다면, 예, 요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이 맞는 곧, 곧 닿는 지점에서 양봉 지지하는 자리에서 한번 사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하이드로 리튬도 그렇고 중앙첨단 소재도 그렇고, 예, 하이드로 리튬 요런 친구들 오늘 지지는 잘 했죠. 지지는 잘 했습니다. 예, 지지는 잘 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요 친구가 이렇게 오일선에 싹 올라와 가지고 내일 만약에 양봉 이렇게 지지했을 때는 빡 이렇게 줄 수도 있습니다. 빡 이렇게 줄 수도 있어요. 빡 빡 줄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좀 잘 보셨으면 좋겠고, 예, 중앙첨단 소재 이런 것들도 양봉 이틀 지지했죠. 예, 사십오 분 차트도 추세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수급도 괜찮고 외국인들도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고 호가장도 뚱떼집니다. 호가장이 뚱떼지라는 것은 살려고 덤비는 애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팔려고 덤비는 애들도 많고, 이런 호가장이 빵빵한 친구들이 시원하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내일 양봉 지지하면 이런 친구들도 한번 사보시면, 뭐 이 친구가 이 자리를 뚫어버리면 또 일을 한번 칠 수 있는데 이 자리를 못 뚫는다라고 했을 때는 한번 팔아주는 것도 괜찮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때 만 오천 원까지 갔었던 이 친구가 지금 뭐 삼천 원대에서 놀고 있는데, 예, 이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뭐 쌍봉 맞고 떨어지고 뭐 굉장히 긴 조정을 받았습니다. 근데 다시 또 이렇게 힘이 들어와서 어, 다시 한번 치고 올려, 올라가려고 하는 어떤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친구가 상승을 할 때 이런 어떤 단기 고점 자리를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일 차적으로 한 육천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보고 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무원입니다. 풀무원. 풀무원인데 이 친구는 사실 뭐 이런 자리에서 추천을 좀 드렸던 친구입니다. 예, 이런 자리, 예, 추천을 드렸는데 뭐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좀 팔아놓자 라고 했어요. 근데 또 이 뭐 냉동김밥, 예, 뭐 요즘 뭐 중국도 그렇고 뭐 엄청나게 이 풀무원이 좀 달리기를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내일도 추가적으로 밀릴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밀리고 오일선을 지지해 줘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오일선까지 이탈을 해버린다면 다시 이런 친구는 여기까지도 밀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잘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제 대북주들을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코데즈 컴바인도 그렇고 뭐 제이에스티나 이런 친구들도 그렇고, 예, 뭐 신원, 예, 이런 친구들, 일신석재, 그리고 아난티, 예, 이런 친구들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좀 똑똑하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뭐 이제 한미 정상회담이 이루어진다. 예, 뭐 사실 이제 민간인 접촉 허용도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대북 방송, 예, 확성기도 이제 철거해라 라는 명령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결국에는 뭐 대화를 한번 해보겠다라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제 트럼프를 만났을 때, 어유 너희들 뭐 북한 한번 만나야 되지 않느냐. 음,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한번 해봐라 라고 말하겠죠. 예, 트럼프가. 트럼프도 이제 뭐 북한에 대해서 핵을 터치할 수 있는, 어, 정도의 약한 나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뭐 빅딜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뭐 스몰, 예, 굉장히 지난번 뭐 베트남 하노이처럼, 예, 그때 이제 뭐 핵을 갖다 가지고 있는 것들을 뭐 여섯 일곱 개가 되는데 너희들이 뭐 싸그리 정리를 해라라고 했는데 한 개 정도 정리해 놔놓고 정리 다 했습니다 형님이라고 얘기하니까, 아, 트럼프가 아, 뻥치지 마라, 더 있는 거 안다라고 하니까 아우 그거 다 주면 저는 죽습니다 라고 해서 회담이 부서진 적이 있죠. 예, 그리고 이제 줄줄이 지금 거의 뭐 몇 년 동안, 예, 대북주들이 힘을 못 쓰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고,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서, 예, 어, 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탄핵이 되는 그 시점부터 해서, 예, 이 대북주들이 조금 탄력을 좀 받기 시작했고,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예, 그리고 지금 한미 정상회담이 이제 광복절 전후로 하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당연히 북한에 관련된 어떤 어, 대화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어떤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만나기 전까지는 이 친구는 계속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또 언제 사야 되나? 네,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텔레그램 방으로 클릭해서 쎈님이 운영하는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뭐 문자 저한테 보내실 필요도 없고요. 정보 입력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거 뭐 제가 문자 답장 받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링크 주고 입할 시간도 없고요. 너무 귀찮습니다. 그냥 방으로 입장하시면 되니까 그냥 빨리빨리 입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엔케이가 한 방 줄 줄 알았는데요. 엔케이가 크게 가진 않았습니다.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주고 밀렸는데, 요 친구가 만약에 추가적으로 만약에 밀린다라고 한다면요. 추가적으로 밀린다고 한다면 이 사이에 이 공간 있죠. 예, 공간. 이 공간은 다 메꿀 것 같아요. 예, 메꾸고, 메꾸, 이렇게. 그래서 요 상한가 자리까지는 지지를 해줘야 이 친구를 매수해 볼 만하지. 요런 또 양봉 지지할 때 한번 사보시면 빵 터지겠죠. 근데 이 친구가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려버린다라고 한다면 이건 뭐 크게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내일 밀리지 않고 이 자리에서 바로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예, 요 자리를 잘 지켜봐야 됩니다. 요 자리를 지켜보고 양봉을 뜨면 슈팅이 한번 나올 거고요. 밑으로 밀려버리면은 이 상한가까지, 첫날 상한가 갔던 요 자리까지는 반드시 밀린다. 예, 그럼 기다렸다가 입을 딱 벌리고 있다가 더 이상 밀리지 않을 때 양봉 칠 때 여기서 사두시면 빵 터진다. 예, 요 정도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아메카닉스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의 배터리 공급. 자, 세아메카닉스. 요 친구도 오늘 사실 뭐 장 막판에 조금 땡기던데, 땡기던데, 네, 내일은 이 친구는 지금 이 자리를 지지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의 저가를 지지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절가를 굉장히 짧게 잡고, 예, 한번 유심히 관찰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라온텍인데요. 라온텍. 이 친구도 내일 이 친구가 밀리지 않고 양봉으로 지지하면은 추가적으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라온텍. 그리고 이거, 이거 만약에 추가적으로 슈팅 나오면 현재 자리에서 어디에서 추세가 꺾일지도 몰라요. 현재 자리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라온텍. 이런 것들 좀 잘 좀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자, 그리고 이제 인성정보입니다. 와, 자리 죽입니다. 예, 이쁜 도지 모양으로, 예, 엄청나게 괜찮은 어떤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내일 뿜 퍽 터질 수도 있습니다. 퍽 터질 수 있어요. 예, 퍽 터지면 예, 일단은 한번 팔아주시면 되겠죠. 예, 일단 한번 팔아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어, 지금 여기에 갇혀 있는 예, 저항대를 강력하게 돌파를 했고요. 이 불쌍한 영혼들을 다 탈출시켜 줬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 한 번 더 치고 나가겠다라는 것들을 의미하는 자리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네이처셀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오일선을 이탈하지 않고 밀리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 양봉으로 지지한다라고 했을 때는 한번 슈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뭐 줄기세포로 막 관절염 치료제를 갖다가 뭐 에프디에이 삼 대 승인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clears throat> 뭐 생산시설에 삼천억도 투자를 하고, 뭐 퇴행성 관절염 조인트 스템을 이제 뭐 이제 실, 출시를 한다라고 얘기를 막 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제약바이오를 뭐 기대감으로 가져가는 그런 어떤 매매는 잘 안 하는데, 이 네이처셀이 지금 이 자리가 괜찮아서, 괜찮아서, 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상승할 때 먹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코아시아 이런 것들이 이제 단일가에서 끝이 났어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이 친구가 밀려버리면 사지 마세요. 근데 이렇게 양봉을 지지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밀렸다가 또 올릴 수도 있고요. 양봉 지지하면 한번 뽕 줄 수 있습니다. 뿡, 붕, 붕, 벅 터질 수 있습니다. 벅. 예. 네, 이렇게 줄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세림 비엔지입니다. 세림 비엔지. 세림 비엔지는 음, 어, 좀 뭐 사실 세림 비엔지는 사실 뭐 이런 자리에서도 좀 매수를 해봤고 또 팔아봤고요. 예, 좀 괜찮은 어떤 흐름으로 가지고 있었는데, 음, 이제 정리를 다 했어요. 근데 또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이제 플라스틱 관련주로 해서 상승이 또 강력하게 나왔단 말입니다. 예. 그 이틀 동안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글쎄요, 이런 친구들이 지금 내일 같은 경우에 음, 밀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한 번 더 줄 수 있습니다. 밀리지 않는다라고 한 번 더 줄 수 있고요. 예, 줄 수 있습니다. 주면 이렇게, 이렇게 만약에 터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거 뭐 저항대 삼천 원짜리까지는 우리가 음, 일단은 첫 번째 보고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한 번 더 힘이 들어온다라고 했을 때, 예, 그래서 플라스틱 관련주들이 지금 뭐 씨티케이, 예, 씨티케이도 그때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하셨던 분들에게 좀 살짝 이렇게 모아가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상승이 좀 나왔었어요. 예, 그래서 좀 많이 시원찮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틀 동안 이렇게 양봉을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니까 이 씨티케이도 한 번 더 치고 나올 것 같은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륭물산 이런 친구들은 뭐 이재명 테마로, 예, 이런 어떤, 예, 이런 멋진 어떤 흐름들을 보여줬었죠. 예, 그리고 끝났나 싶었더니 이 자리에서 다시 또 치고 갑니다. 플라스틱 관련주로 엮여가지고 탈플라스틱. 네. 그리고 지금 어제도 그렇고, 예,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오늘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는데, 이 친구가 이십일선을 이렇게 몸통을 탁 들고 올라온다면 추가적으로 빵 치고 갈 건데, 예, 계속 꼬리를 달고 빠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런 종목들도 어, 요 자리 손절 잡-, 잡으면 되겠죠. 요 자리 손절 잡고 양봉 키면 한번 사보세요. 한번 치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뭐 괜찮은 흐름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사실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나 조선 관련주 그리고 대북주 이런 섹터들이 앞으로 주를 조금 그래도 당분간은 좀 이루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오늘 흐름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도 흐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가이드라인이 제시가 되면 다시 또 움직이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많죠. 예, 그래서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도 많고, 뭐 여러분들 홍콩에서 법제화가 통과되고 난 뒤에 관련주들이 뭐 적게는 이십, 삼백 퍼센트, 많게는 천 퍼센트 상승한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종목들 중에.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우리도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나는 좀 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좀 안전하게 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페이를 사놓고, 예, 카카오페이 사놓고, 예, 가을에 단풍 떨어질 때나 겨울에 눈 올 때 한번 뚜껑을 열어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예. 근데 어, 뭐 그냥 안 쳐다보고 있으면 안 되죠. 예, 제 방송을 꾸준하게 들어야지만, 예, 어떤 흐름들이 나오겠죠. 예, 그래서 전략을, 어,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다. 예, 뭐 상승했을 때 수익을 챙기는 게 돈을 버는 건데, 어, 뭐 줄기차게 가져가는 종목들도 한번 가져가 볼 수 있는 종목들은 가져가 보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입니다. 예. 그래 돈을 벌죠. 그래서 아무튼 혼자 매매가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예, 방으로 입장을 한번 해보시면, 텔레그램 방으로 한번 입장을 해보세요. 해보시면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